반갑습니다 여러분, 풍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라도에 왔습니다. 전라도. 왜 왔냐면 이 농업과학원, 국립농업과학원에서 어떤 영상을 좀 촬영하자고 했는데 그거를 찍으러 왔습니다.
다.
어떤 거에 관련된 거냐면 정확하게는 좀 이따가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제가 보는 벌집 소비장이라고 하죠. 그거를 여름철에 보관하는 방법을 그걸 찍으러 왔습니다. 제가 정확한 건 좀 이따 가서 다시 찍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진흥청 양봉장입니다.
예, 여기는 잠사 국립농업과학원 저기
예. 네. 네. 국립농업과학원 이제 제가 앞에서 오면서 한번 찍었거든요.
잠사 예,
과학원에 대해서. 네. 이제 여기는 양봉장인데, 네.
실험 양봉장.
여기는 교수님. 교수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저는 김동원이고 이 직급은 농업연구사.
네. 아, 네. 농업연구사 김동원 교수님께서 이제 저희한테 알려주실 겁니다.
아니, 교수는 아니고요.
<laughs> 네, 알려주시는 교수님이죠.
아, 벌통은 이걸로 하시게요.
이 정도도 그게 가능한가요?
네.
오늘은 이 정도 세력벌로 이제 소충벌레가 안 생기게 그렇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네.
여기 있는 벌통의 빈 소비를 이용해서 저기로 옮겨서 저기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예. 예. 이런 벌통은 지금 소비 축소를 해야 되는 거니까.
네. 만약에 양봉을 하시다가 이제 벌이 약해진다거나 벌이 나갔다거나 해서 잉여 소비장이 생겼을 때 그 소비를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거든요. 지금 여기서 빈 소비를 한번 출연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내검을 하다가 세력이 너무 안 좋아서 빈 소비를 지금 세력 축소를 위해서 소비를 빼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개상에다가 소비를 다 쌓아놓고 이 3단으로 해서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왕벌 한번 보신다면 벌이 여기.
네, 여왕벌 여기 있습니다. 조금 다르게 생겼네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맨날 부산 벌들만 보다가 전라도 벌은 처음 봤을 겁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집이 벌 양이 줄어들어서 집이 축소되면 이렇게 빈 소비장이 많이 남게 됩니다. 근데 이런 거는 보통 저온 저장고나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거기다 여면은 크게 문제가 없지만 보통 양봉하는 곳이 산골짜기다 보니까 전기가 안 되는 곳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소비장 보관할 때 굉장히 이제 골머리를 앓습니다. 이게 상온에 두면은 소충벌레라고 해서 제가 영상에 한번 다뤘던 적이 있었는데, 그 정식 명칭은 꿀벌 부채명 나방이라고, 그 나방 애벌레가 이 밀랍을 파먹고 밀랍을 못 쓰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거 다 재산인데 이런 것들을 보관하는 그 좀 획기적인 방법을 연구사님이 이제 개발을 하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지금 실험을 진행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 벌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구매벌, 예, 개상에도 다 벌이 붙어 있는 상태고,
총 구매벌, 계상 구매벌인데, 네. 이 소비라는 게 벌들이 붙어 있으면 벌들이 관리를 다 알아서 합니다. 청소도 하고 다른 해충들이 안 붙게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런 습성을 이용해서 지금 이 소비 보관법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포를 같이 사용을 하셔도 되고 그냥 면포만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다 덮지 마시고 뭐 5 곱하기 5라고 저희가 말씀은 드렸는데 한 요 정도 해주셔도 되고, 그래서
그러면 여기 소비가 있는 공간 말고 빈 공간에 이 면포를 접어주시면, 네.
예, 빈 공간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개상 위에 면포를, 개포랑 이 프로폴리스 망을 접어주셔가지고 이 위에 이 소비장 연 이 개상을 여기 올릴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벌들이 뭐라고 해야 되죠?
벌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먹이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거나 하면 위에 있는 것들을
네, 네, 네,
위에 올라와서 먹거나, 그리고 스스로가 이제 소충이 생기지 않게끔 관리가 자연스럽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방법은 매우 간단해 가지고 그냥
네. 네, 진짜 그냥 간단하네요.
잉여벌집 보관은 저온 창고가 아니고 예전에는 그냥 벌통에 그냥 쌓아놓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소충도 생기고, 그리고 이제 초파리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생기고 했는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소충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끝입니다. 이래 놓고 이제
개상에 얹어가지고 한 번만 더 올리시면 됩니다. 빈소비라서 크게 무게도 크게 안 나갈 겁니다.
이렇게 하셔서 끝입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그냥 3단만 쌓아놓고 여기는 벌들이 가끔 올라와서 이제 관리가 되도록 그렇게 만든 겁니다. 또 따로 뭔가 복잡한 건 없네요. 네, 아주 간단합니다.
예, 복잡한 방법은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저희가 뭐 다음에 한 한 달 좀 지나서 실제로 소충이 안 생기는지 한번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이렇게 상온에 그냥 놔뒀는데도 괜찮은지는 제가 다음에 다시 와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그렇게 하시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 방법이 끝입니다.
예.
이제 영상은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여기서. 네, 감사합니다.